머리 팍 씨발 안 감고 와갖고 쳐 눌려가지고 지랄하고 있네.
감은 건데요? 감았어요.
야, 머리 존나 눌려서 옆에랑 여기랑 이쪽 모자도 안 썼는데 씨.
감은 폼.
나이 타입 아닌지 아직 아니잖아.
아, 저도 원래 이게 반격기란 게 있잖아요.
밥 줘. 밥 줘. 뭐 또 왔어, 씨.
아, 저요. 아, 아니.
야, 이거 뭐, 씨발, 내 10대야?
네?
네가 10대야, 10대?
시크릿 카드 몰라? <laughs> 시크릿 카드.
새끼, 존나 올드하네. 아, 씨.
올드하다고요?
뭐냐? 아니, 원래 이게 유행인데 네가 입으니까 존나 올드하잖아.
아, 요즘 벨벳이 유행이야? 추진이?
저 널디에서 유행시켰잖아.
그렇게 해놓고 색깔은 둘이 비슷해.
아, 진짜 싫다.
아니, 뭐, 수능시험 보러 가요? 뭐예요, 목티? 목폴라는?
빨리 해, 빨리 밥이나 해.
어디 어디 갔지?
밥이나 하라고, 새끼야.
왜 저한테 그래요?
테이블 어디 갔죠? 테이블?
테이블?
벽돌, 벽돌! 김씨. 벽돌!
쳐 맞아, 진짜. 보통 저 차 뒤에서 갖고 와. 너 화로나 만들어. 어? 어, 걷다 잘 만들. 야, 그걸. 아씨, 두 개씩 갖고 오면 개새끼 언제 잔뜩 들고 와. 그 씨. 종일 만들래? 하루 종일 그거 하나 할래?
레스바 큰 거 없어요, 근데?
응? 없을 거야, 네 발에 맞는 건? 된장 있어야 하잖아. 된장 삶을 때 풀어야 되지 않나? 고기 삶을 때 된장 풀잖아.
자, 알아서 할게, 그냥.
알았어. 마늘.
잡내만 안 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마늘 까야지.
까야지.
장작 대회 없나?
장작 대회?
장작 쌓기 대회?
벽돌 쌓기가 아니고?
네, 벽돌 쌓기.
일단 한번 삶아서 이거 버려야 돼, 국물을.
그래?
식초도 좀 넣고, 생강도 좀 넣고, 한번 끓여야 돼. 미랑 돼지국밥 먹어봤죠?
어.
그거보다 맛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럼 바로지. 줄 서는 거지. 대기표 뽑는 거지.
오늘 소똥 거름 줬나?
응, 거름 냄새 난다, 진짜.
소똥 냄새 난다. 좋아, 이 냄새. 고향 온 거 같아, 고향.
<laughs> 너 고향 어딘데?
고향이네. 어?
고향 어디야, 너?
나?
어.
인천 부평.
<laughs> 부평에서 소똥 냄새 나나.
소똥 냄새 나네.
<laughs>
아, 좀 도와드릴까요?
야, 가서 안에 들어가서 칼 좀 갖고 와.
네. 아, 저 신발이 불편해서 못 들어가는데.
저기 내 거 트렁크에 슬리퍼 있어.
예.
그걸로 신어.
야, 형님이 슬리퍼 좀 다 주는 건데, 저거.
아, 안 받겠습니다, 저.
렁크트 가서 랩바스 하나 가져와.
형은 지뢰 중간중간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하세요.
하지마, 진짜 하지마. 와, 나 공포증 생겼어. 아유, 미친 개 씹새끼. 일로 와. 생전 누가 나를 막 놀리고 이런 게 없었잖아, 형님. 되게 마음 편하게 살아왔거든. 내가 경계하는 거는 뒤만 생각하고 살거든. 뒤에 누가 와서 쓱 와서 꼽진 않을까.
칼 갖고 와.
야, 깜짝깜짝 놀랐다, 너 진짜.
오늘은 뚱뚱 형이니 열심히 마늘 까네 뚱뚱. 노래 배틀 할래요?
너 따위 이겨봐야 본전인데.
나보다 노래 못해, 스타 못해, 싸움 못해.
스타는 너 갖고 놀지. 발로 해도 이겨 진짜.
아휴,
스타 부심 장난 아니더라.
알죠? 또 여성들한테 인기 있는 거.
응?
여성들한테 인기 있는 거.
너?
예.
너?
예전 그 판도라 TV 때 느꼈죠.
인정, 그건 인정.
예.
여자들 저정신 아니었을 때.
여성들 그 레이싱 모델 이런 사람들이랑 미팅했단 말이에요. 방송에서.
피트니스 모델 개새끼야.
아, 피트니스
<laughs> 레이싱 모델을 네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고.
모델이랑 미팅했는데 1등 했어요. 제가 인기 투표로.
누구누구 갔는데?
근데 당당하게 말을 못해.
아니, 잠깐만. 아니, 누구누구 갔냐고, 그러니까.
그치, 그게 중요한 거지.
멤버가.
그게 중요한 거지.
멤버가 누구야? 너.
강현.
강현이. 그리고, 그 다음.
멤버 누구였죠?
민기
예.
괜찮은데?
꼴등.
진짜로?
어.
왜?
근데 그때 피트니스 모델하고 막 그 풀장에서 막 몸싸움하고 이런 거 놀이했거든. 커플로. 그걸 라이브로 했는데 그 라이브를 유나가 본 거야. 진짜.
결혼한 상태였어?
아니, 연애할 때 유나한테 욕 바가지 처먹음.
아, 연애할 때? 왜?
근데 민기가 표정이 순간 존나 행복해 보였나 봐. 그게 너무 싫었나 봐.
지금 이게 다대기 만드는 거죠, 형님?
응. 다대기는 별 맛이 없어, 원래. 알잖아. 머리를 써야 되네, 그지? 광록아!
네?
부추 씻어줘, 부추.
예.
형이 형 때리게?
예?
형이 형 때리게?
아니, 말로 해서 안 돼요.
아, 또 뭐 심부름 시키는 거야?
예.
방에 앉아갖고?
아니, 그거 똥치 집 만들고 있어요.
어때요, 형님? 오늘 거사 치릅니까, 형님? 오다만 내리십시오, 형님. 바로 그냥 거사 치르겠습니다.
고기 이건 남은 게 다예요?
아니야, 위에 많아.
그걸 얇게 싹 썰어가지고 육전처럼 해서 딱 먹어가지고 요거 딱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썰어서. 이따가 육전으로. 이따 그럼 저녁 너가 하면 되겠다. 난 잘 못해갖고 육전이랑 전을.
돼. 예, 마지막이니까 해야죠.
할 줄 알아, 너? 아, 너 이제 마지막 게스트야?
예.
이제 안 올 거야?
아, 제 번호가 달라질 건데.
내일 고창 갈 거니까 지금 9시까지 오라 그랬대. <laughs>
거의 뭐 칼만 늘었지 깡패였어요.
야, 깡패도 그런 건 안 해.
네?
깡패도 그런 행동은 안 해.
어떻습니까? 칼이 앞.
야, 이건 뭐야? 부추. 아.
위에 넘어갈 거.
아.
지단. 아까 저 들어가서 붙였지.
와, 파 나는 개인으로 하나 까야겠다.
어우, 잘생겼다, 씨. 형이 카메라 안으로 들어와도 되지 않아, 형님?
어, 들어와. 응.
들어와야지.
아, 형. 근데 형 요리 배웠어요?
누구 형? 배웠지.
아, 요리 학원에서?
진역에서.
아, 집에서?
거기서 조리사 이런 거 자격증 따는 게 있어. 한식, 중식, 일식.
아, 진짜.
다 땄지, 형은.
형 들어가서 노력을 많이 했네요.
그럼. 형, 워드 프로세서도 있어. 1급 자격증.
근데 내가
그거 따로 들어간 거지?
그 따로 들어간 거잖아.
어.
못다한 공부를.
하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형님.
잘생겼다, 잘생겼어.
오우.
그래. 야, 너무 잘생겨갖고 찢어지는데? 얇게 뜰라니까?
두껍게 썰어버려.
그 맛이 없어. 이렇게 딱 얇게 썰어야지.
야, 녹는다. 아우, 맛있다.
이거 그때 잡은 그건가요?
응.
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얇게 썰어야 맛있다니까.
아, 근데 우리가 알지. 우리가 너 두 번째 나오니까 알잖아. 깡패 새끼 할 때 경호 근처로 가장 많이 가는 시간이다 지금이. <laughs> 옆에 안 있다가 음식 다 대충 되면 경호 옆으로 다 모여 있어. 고양이 새끼 마냥.
그때 또 돼지 잡았을 때는 불쌍하더만 또 이렇게 맛있네.
맛있지.
너 왜 왔어?
와, 씨. 아.
원래 앞다리로도 많이 하는데 갈비 부위라 더 맛있지.
네. 아, 그래서 더 맛있구나. 좀 비계가 좋던데.
이게 맛있지. 김씨.
정말 김치가 또 몰라라.
김씨가.
국밥은 지역 음식 아니죠?
국밥은 진영 음식 아니지. 이거는 토토 음식이지.
네?
토토 음식. 국.
토토 음식.
빨리 먹자, 먹자, 먹자.
응. 지금 맛없다.
일로 와. 가운데 와. 빨리.
가자 가자.
아, 잘 먹겠습니다.
아우, 식사들 많이 하십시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 맛있게 드세요.
자, 다 비비고 간하세요. 짜면 국물 더 넣으시고.
간 안 해도 돼요.
호호.
아, 되겠다.
근데 간 안 해도 새우젓이 좀 넣어서 먹는, 왜 넣어서 먹냐면, 그렇지.
소화 잘 되라고.
돼지랑 상극이야.
응.
살아있는 돼지한테 새우젓을 먹이잖아? 죽어.
아.
국밥 전문가거든, 영희 형이. 국밥 진짜 좋아해.
야. 야. 번호표 뽑겠다 이거.
응?
번호표 뽑겠어.
진짜로?
와, 저번에 와서 먹고 2kg 쪘는데.
아, 난, 음.
경인이 형이 지금 맛있는 거야. 그리고 머릿속으로 아 씨발 돼지를 분명히 고기 맛이 안 먹는데 어떻게 이 맛이 나지? 머리 지금 궁금도 하는 거야 지금 맛이 <laughs> 신기하고.
진짜 맛있다.
여기 국물은 뭘로 했어요? 뭐 뭐 들어갔어요?
그냥 돼지 삶은 물,
네, 돼지랑
파, 뭐 양파, 생강, 마늘.
파, 양파.
야, 깍두기 뭐냐?
맛있어.
겁나 맛있네.
진짜 이 정도 국밥이면 와, 술 먹고 찾아가지. 찾아가지.
진짜 빵하고 거의 맛있어요.
아, 진짜로?
근데 진짜 맛있어.
예.
고맙네. 아유, 나 배고파갖고. 형이 형이 국밥을 너무 좋아해갖고 알잖아. 형네 회사 가면 갈 때마다 먹거든. 돼지국밥. 진짜 한 번도 안 먹은 적이 없었네.
진짜 존나 맛있다.
진짜로?
진짜 존나 맛있어.
형 인정해주면 진짜 맛있는 거야.
진짜.
기분 좋네.
고기를 많이 먹는 편이 아닌데도 존나 많이 먹었어.
다 먹었는데.
잘 먹었습니다, 형님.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지금 119고, 아, 지금 병원에 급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괜찮은데, 형님?
일단 갔다 와, 병호야. 일단 갔다 와. 지금 차가 어느 정도로 사고가 났냐면 굉장히 심하게, 예, 크게 났어요. 사고가 지금 이 상태거든요. 예. 지금 119 오고 경찰 오고 지금, 아, 이게 지금 크게 안 다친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야, 진짜.
이번 깡패 새끼 컨텐츠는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그나마 크게 안 다친 게 천만다행입니다. 네.
괜찮아요.
보시면 에어백까지 다 터지고 지금. 근데 웃으면 안 되는데 경찰에 둘러싸여 있는 코털이 낯설지가 않아서.
아니야.